아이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한번 돼볼 수 있을까요?
어떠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대학교 홍보 서포터즈 위드비 혜인입니다.
부천대학교 뷰티케어과 박서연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부천대학교 뷰티케어과 꿀팁을 알아보려 왔는데요. 오늘 메이크업을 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민낯으로 오게 됐는데 오늘 화장 컨셉은 어떻게 될까요?
아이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 아이돌 메이크업.
원하시는 아이돌 있으세요?
저는 오마이걸 아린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오늘 제가 한번 오마이걸 아린 돼볼 수 있을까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메이크업은 어떤 걸로 하게 되나요?
저희 이번에 그걸로 부천대학교 뷰티케어과에 들어오시면 제공되는 혜택이 있는데요. 메이크업 박스를 50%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번에 잠깐만, 메이크업 박스를 가져왔습니다.
진짜 크네요. <laughs> 안에 한번 볼까요? 저 이거 TV에서 봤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샥 열리는 거. <laughs>
메이크업 박스에는 기본 베이스, 컨실러, 하이라이터, 쉐딩, 파우더, 섀도우 같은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화알못이지만 저도 압니다.
립글로즈 종류는 총 5가지가 있어요. 혜인 씨 손등에다가 발색해볼까요?
네네.
이건 주황빛, 핑크 레드색, 핑크색의 립글로즈, 반짝이는 립글로즈예요.
투명색도 있어요.
투명색은 굳이 안 발라봐도 알겠죠?
아, 네. <laughs>
<laughs> 하이라이터도 2가지가 있는데요. 웜 전용, 쿨 전용으로 이렇게 나눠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한테는 둘 중에 어느 게 더 잘 어울릴까요?
피부가 완전 하얗시고 좀 밝으신 편이어서 밝은 컬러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인 립 팔레트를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립글로즈가 있었는데 이거는 더 고체 형식으로 된 립이에요. 색이 다양해가지고 여러 가지 섞어서 사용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화장품들을 보니까 제 메이크업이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 네, 얼른 얼른 메이크업 해주세요. 저 민낯이 너무 민망해가지고.
그럼 바로 메이크업 하러 가실까요?
네, 아린 해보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저희 이렇게 메이크업 할 준비를 다 끝냈는데요.
완전 메이크업 샵 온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살짝 앞머리 까시고 자신감 좀 떨어지시고.
아, 네. 아까 거울 보고 지금 와.
네, 저희 이렇게 메이크업 할 준비를 다 끝냈는데요.
다 이렇게 쭉 나열을 해두니까 메이크업 숍 온 것 같아요.
숍이요?
숍 아닌가요?
샵 아니에요?
앞머리 롤도 하고 아까 거울을 봤는데 완전 텐션이 조금 낮아졌지만 오늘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거 피부톤을 균일하게 맞춰주기 위해서 스트로브 크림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맛있는 냄새 나요.
베이스 이렇게 끝냈고 파운데이션으로 해볼게요.
붓으로 하게 되면은 자국이 많이 남지 않나요?
붓으로 하게 되면 일단 얇게 발리기 때문에 저는 붓으로 먼저 하고 그다음에 퍼프로 두들기는 편이에요. 컨실러로 붉은기나 잡티를 가려볼게요. 브러쉬로 사용하시면 더 섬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사람마다 눈썹 모양이 달라가지고 본인의 눈썹 모양을 맞추는 게 좋긴 한데 오늘은 일단 아린처럼 일자 눈썹을 해볼게요. 섀도우 전에 음영 한번 잡고 갈게요. 아이돌이란 직업은 조명 때문에 이목구비가 잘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음영을 먼저 잡고 그다음에 아이 메이크업을 하는 걸 추천드려요.
콧대를 만드는 건가요?
오마이걸 아린은 조금 핑크빛 섀도우를 많이 사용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맞춰서 컬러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베이스 먼저 깔았고요. 언더까지 해볼게요. 위에 봐주세요.
<laughs> 되게 간지럽네요.
<laughs> 참으셔야 해요. 아이돌 메이크업은 애교살이 조금 더 중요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펄을 추가해서 애교살을 좀 돋보이게 해볼게요. 펄이 좀 보일수록 이쁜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펄이 떨어져 있는 거는 이 브러쉬로 이렇게 털어줄게요. 바로 마스카라로 해드릴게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끝났습니다. 오마이걸 아린은 조금 블러셔가 쨍한 게 포인트여서 조금 더 진하게 할게요. 립을 먼저 해볼게요.
네.
별로 티가 안 나는 느낌의 립글로즈를 한번 발라주고 포인트 되는 색상을 안쪽에 발라줄게요.
괜찮나요? 아린 맞나요?
마무리로 하이라이터하고 쉐딩하고 마무리할게요. 아이돌들은 입체감 있는 표현을 위해... 잠깐만요. 망했는데? 망했는데? 망했는데?
망했다고요?
아이돌들은 입체감 있는 표현을 위해서 하이라이터를 많이 쓰고 있어요. 아까 쉐딩을 한번 하긴 했는데 무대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한 번 더 강조할 부분을 잡아줄게요. 메이크업 끝입니다.
끝인가요?
좀 부족해 보이나요?
아니요, 저 너무 걱정돼가지고.
이뻐요.
얼른 얼른 거울 좀 보여주세요. <laughs> 아린, 오. <laughs> 새로운 도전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메이크업은 아니고?
네, 새로운 도전이 아주...
그러니까 째려보신 것 같아요.
아예 쳐다본 거죠. <laughs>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사람이 저한테 해주니까 제일 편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다 웃으시는데.
그래서 <laughs> 촬영 네.
아니 왜 예쁜데 왜요? 진짜 예뻐요. 다들 얘기해봐.
그 여배우들인가?
아니요, 그건 해주세요.
네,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는데 어떠신가요?
일단은 학생들이 이 모든 제품을 구입하기에는 좀 부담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50% 할인이 되다 보니까 부담이 많이 줄 것 같아요.
이것 외에도 뷰티케어과에는 최신 시설과 커리큘럼 등 다양한 장점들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은 화장품 제품과 좋은 시설까지 정말 좋은 뷰티케어과! 그럼 부천대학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끝!